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무선청소기 SVC-PB732DG는 뛰어난 흡입력과 조용한 작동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다양한 브러쉬와 편리한 먼지통 비움 기능으로 손쉬운 청소가 가능합니다. 넉넉한 배터리와 LED 헤드라이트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라헨느 더 퀸 파워 사이클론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사용이 장점입니다. 실버그레이 색상이 세련되고 소음도 적어 만족스럽습니다. 코드선 자동 감기와 먼지통 비움이 쉽고 사이클론 기술로 오랫동안 흡입력이 유지되어 3위입니다. LG전자 싸이킹 파워 터보 사이클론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이동성으로 청소를 쉽게 도와줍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만족스럽고 다양한 기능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2인 1 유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간편한 사용과 유지관리로 원룸이나 작은 공간 청소에 적합합니다. 추천드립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사이클론 진공청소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흡입력으로 만족스러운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볍고 필터 관리도 쉬워 애완동물이 있는 가정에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할 때 가격도 합리적입니다.